네, 안녕하세요. 패서프로 최현미입니다.
줄리입니다.
<laughs> 네, 오늘은 친구 집에서, 예, 여기는 미국 콜로라도 덴버. 자, 원어민 발음으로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기가 어디예요?
Denver, Colorado.
네, 라고 합니다. <laughs> 혀가 안 돌아가. 오늘의 컨텐츠는 네, 미국에서 김치 만들기 컨텐츠입니다. 네, 지금 한국 이때쯤이면 다 김장하고 하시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라스베가스로 돌아가기 전에 김치를, 지금 저희 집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여기서 김치를 담그고 가려고 합니다. 김치 만들어봤어?
아니? 그냥 엄마만 구경해.
나도 김치를 만들어본 적이 없어가지고 오늘 과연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지켜봐 주세요. <laughs> 지금 김치 속에 들어갈 풀을 쓰고 있어요. 풀을 근데 이렇게 쓰는 게 맞나? 그냥 밀가루 넣고 방금 육수는 만들었는데 멸치랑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풀을 이렇게 쓰는 게 맞는지 모르겠네. 와, 나 이거 진짜 오랜만에 해본다. 나 집에서 김치를 안 담근 지 너무 오래됐어. 몇 년이? 거의 한 8년 된 것 같은데?
8년?
8년? 9년? 왜냐면 운동하느라고 맨날 밖에 나와 있으니까 엄마가 집에서 김치 먹을 사람이 없다고 아예 안 담그시더라고. 근데 이게 미국에서 김치를 사 먹어봤는데 너무 맛이 없는 거야. 너무 짜.
가려구나.
너무 짜고. 그래가지고 이번에 문득 베가스 가기 전에 쟤랑 같이 해야겠다.
나랑?
<laughs>
베가스 가면 그냥 일찍.
우리 끝났어. 이게 마지막이야. 예. 끝. 냄새 맛있는 냄새. 보다 못한 어머니 도와주시기. <laughs> 우와, 진짜 그럴듯하다. 이 배추는 어제 절거놓은 배추입니다. 줄리 치워.
안경 밑으로 줘야지.
이쪽으로.
안경 밑으로.
테스트가 이게 끝에서부터 발라서 이렇게 찍어요.
전 어때? 괜찮아?
진짜 맛있어.
뭐?
내가 줄게, 기다려.
소고기 맛있나 한번 테스트 해봐.
맛있어.
그냥 이 배추를 이렇게 해서 찍어. 그다 싸지 말고.
아니, 이렇게 쪄야지 이거 먹어야지.
아, 맛있어. 와.
지훈이도 하나 줄까?
오빠 제가 해줄게요.
이거,
가운데부터. 네?
이거를 끝에서 이렇게 어떻게 하냐면은,
끝에서부터. 저 잘 알죠?
여기 이렇게.
사이사이에 조금씩 무 조금씩 넣고. 아.
야, 지훈아.
뚝딱.
비가 엄청 오네.
이거 김치 담을 통 필요하시잖아요.
저 통을 가져가고.
너네
오빠 이제 통 좀 갖다 줄래요? 이거 오빠가 해야 할 일. Oh yeah. Oh yeah. 이게 빠지면 안 되지.
아버님 얼굴 나오게 하나 찍어.
네.
씻지도 않은데 그렇게 찍으면 어떻게 찍지 마.
넣어주고. 아버님. 어떠세요? 아, 나 침 넘어갔어. 아버님 드시느라 침 넘어갔어. 와, 진짜 맛있겠다. 어머니도 하나 해드릴까요, 제가?
아니다. 안, 이거 안 짜는데 진짜.
왜? 많아서? 빨리 먹어봐.
너무 커?
맛있지?
그 조그만하게 옴딱하게 싸줘야지. 그걸 그렇게 크게 싸주면. 응?
Wow.
언니도 침 한 개. 침. 맛있다. 오늘 김치 성공! 짱이지, 오빠?
Yes.
어머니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엄마 찬스. 맛있다. 아직 더야?
갓하고 파하고 섞어라.
지난번에 같이 생겼어.
파.
짠!
파, 조금 있다 가만 있어.
성공 성공!